여기 오늘 메뉴인데 나중에 안 주시면 아직 모르시거든요, 정확하게 메뉴를.
네.
그래서 요거 주시면 되십니다.
있어 보이네요.
네.
앞에다 놔두고 일단 내가 이거 들고 와서.
예, 좀 뺄게.
준비되면 얘기해줘. 이거다 돌릴게.
형님 거 쓰신 건가요? 유튜브?
인스타요.
인스타가요?
네.
이거 빼면 되지.
이거를 여기다가 유튜브를 꽂아야 되죠.
뒤에 뺄 거야. 그렇게 하시는 게 편하지 않으시겠어요?
그렇죠.
네.
잘 본데.
아.
따라오면서 잘 본데. 이거 돌렸어?
네.
얘도 돌릴게요, 이거.
네.
돌릴게요.
돌려줘요.
네. 돌렸어요. 돌렸어요.
안녕.
네, 마이크 한번 봐주세요.
뭐. <laughs>
저거에 빠져?
요 사진 쓸까요?
이거는 좀.
네.
<laughs>
<laughs>
아, 근데 거기 하면은 더 그죠. 저거 아니요, 여기 할까요? 네, 여기. 네, 한 요쯤에다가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콜라 드셔가지고.
지금 또 잘 안 들어올 테니.
네. 여러분들 그 유튜브 채널로 들어오세요. 안 들어올 거 알지만 여러분들 들어오세요. 아, こんにちは. Hello. Nice to meet you.
이거는 참기름이고 이거 그 까놀라유고요. 그래서 멸치 살짝 볶을 때랑 이거 구우실 때 살짝 쓰시면 되고, 마지막에 잡아내실 때는 이거 그냥 푸름치.
네. 네. 뭐 어떻게든 되겠죠.
<laughs> 네, 편한 저희 느낌대로 원래대로. 네, 저희 느낌대로.
그러니까요. 예. 뭐 손님 왔다고 긴장하지 말고.
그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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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요.
예. 아니 근데 조나단 거 재밌던데요.
아, 그러니까요. 아, 근데 이게 좀 흐름 같이 탔어야 되는데, 아, 살짝.
그렇죠. 왜냐면 이게 연말이라서 전체적으로.
아, 그러니까요. 너무 많아요. 네.
그렇죠.
앞으로 계속해서 이 초특급 게스트들을.
저희가 예.
초특급이요?
게스트 플레이 저희 쭉 갑니다.
<laughs> 초특급 게스트가 온다고요?
저희 이제 갑니다, 갑니다.
제 느낌이 한 5번 정도 하다가 게스트 섭외 안 돼서 받을 것 같은데요.
<laughs> 아니.
아니에요? 그런 거 아니에요?
안 되죠, 안 되죠.
일단 살짝 꺼놓겠습니다. 네.
유튜브로 놀러 오세요, 여러분들. 아시겠죠? 이거 끕니다. 유튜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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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브.
컨디션이 안 좋으시네요, 선생님.
아, 10분 정도는 켜놔야 되겠다.
준비하면 말씀 주세요.
여러분 지금 게스트가 있어서 지금 우리 스태프분들이 많이 긴장했어요.
준비되셨습니까? 여기 앉아 계시다가
그리고 잘 오지 않았던 장재하 PD가 왔어요.
여기 지금 저희 유튜브 라이브 중인데 형이 소개해 주시면은 살짝 등장했다가 운동하고 문자를 가겠습니다.
자, 여러분 이거 끌게요. 오케이, 됐어.
알겠습니다.